자, 퓨어맨 코리아의 예, 전용 차량이죠. 자, 퓨어맨 코리아 차를 타고 왔고요. 오늘은 여기 시티악기 서초에 위치하고 있는 예, 시티악기 예, 통건물 외벽이랑 예, 유리창 안쪽 바깥쪽을 청소하러 왔습니다. 예, 판넬의 특성상 예, 녹이 슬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판넬이라서 청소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건물이 다 인테리어가 끝난 상태고요. 그래서 안쪽이랑 외부 쪽 유리를 청소하게 될 겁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건물이고, 그 다음에 실내로 좀 들어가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자, 들어가서, 자, 계단을 올라가 보면 계단 일 층에 예, 유리 쪽 바깥쪽을 보면 공사하면서 예, 녹가루들이랑 이런 것들이 다 좀 튀어 있죠. 지금 하단이 철판인데 철판에 있는 녹이 다 튀어 올라와서 유리창이 좀 묻어있는 상태고요. 이것도 연마를 통해서 다 제거를 할 겁니다. 자, 일 층, 이 층 유리를 한번 보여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이 층을 또 올라가면 <clears throat> 자, 이 층 또 유리가 있습니다. 자, 이 층에 유리, 삼 층이냐, 삼 층 유리를 또 쭉 닦아보고, 자, 쭉 올라와서 여기 삼 층도 쭉 닦아주고, 다시 올라가서 이 사 층 유리도 쭉 닦아주고, 이렇게 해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그리고 왼쪽에 알루미늄 판넬 외벽까지 이렇게 청소한 일정입니다. 자, 오늘 작업자는 두 명이 왔고요. 스카이 한 대, 이렇게 세 명이서 작업을 할 거고요. 소요 시간은 아마 오전 중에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작업하면서 중간중간 또 영상으로 찍어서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는 거 그냥 풀로 다 찍어주면 돼요. 자, 먼저 세제를 바른 다음에 유리 표면에 있는 이물질 튄 것들을 한 번씩 긁어주는 거예요. 자, 긁어주고, 자, 이게 긁을 때는 옆에 위에 있는 이런 실리콘들이 긁혀서 나같은, 긁혀지지 않게 한 번씩 긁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표면에 약간 물때들이 있기 때문에 강의 찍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한번 깨끗이 한번 문질러주고, 밑에도 한번 문질러주고. 뭐 외부 유리창을 이렇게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데는 잘 없을 거예요. <laughs> 보통 그냥 물 뿌리고 한번 문지르고 끝이지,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자, 그 다음에 고압 세척기로 헹굼. 이렇게 헹굼하고, 그 다음에 스퀴지로 위에 물 튄 것들 한 번씩 딱 지워주고, 한 번씩 닦아주고, 튄 것들 한 번씩 닦아주고, 밑에도 튄 것들 한 번씩 닦아주고, 밑에도 튄 것들 한 번씩 닦아주고, 그 다음에 글자 표면에 있는 물기, 그냥 물기 제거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은 끝. 자, 이제 건물 청소가 다 완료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모습 한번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한 오후 세 시 정도 됐는데, 좀 밝을 때 찍었으면 조금 더 확실하게 퀄리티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 약간 좀 어두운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 물때 같은 것도 없고 예, 참 깨끗하게 예, 청소가 됐습니다. 창틀도 깨끗이 청소가 됐고요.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쭉 내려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코너 처음에 왔을 때 여기 물때 있었던 것들, 녹이 있었던 부분들, 예, 이런 것들도 다 깨끗하게 연마 작업을 통해서 다 깨끗하게 다 청소해 드렸고요.
저희 퓨어맨 코리아는 여러분들에게 청소에 관한 노하우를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청소에 관한 노하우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신을 바꾸고 싶고 삶을 변화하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분이라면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